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는 앞선 영상에서 헤겔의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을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에 비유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헤겔은 주인과 노예의 변증법을 통해서 이기적인 인간과 이기적인 인간이 만나서 어떻게 하나의 통일된 인륜적 관계를 이룰 수 있는가, 그리고 왜 이룰 수밖에 없는가 하는 것을 논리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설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치하고 비천한 단계의 인간관계가 어떻게 성숙하고 온전한 단계의 인간관계로 고양되어 나가는가 하는 것을 변증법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것이 근대 정치철학의 가장 중요한 과제였고 오늘날 정치철학에서 중요한 화두로 삼는 그 상호주관성, 그것이 어떻게 형성될 수 있는가를 가장 체계적으로 밝힌 이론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앞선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인간은 타인의 인정을 통해서 자신을 확인하고 명예롭게 살아가고 싶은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 이러한 인정의 욕구를 가진 인간과 인간의 만남은 따라서 투쟁의 관계가 될 수밖에 없다. 서로 인정받기 위한 위신투쟁, 한마디로 인정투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각자가 자기만 인정받고자 하는 사람들 사이의 만남은 서로 인정을 받기 위한 목숨을 건 투쟁이 일어난다. 자, 그러한 의미에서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것도 연애도 알고 보면 이러한 인정투쟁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이야기였습니다. 세 번째, 이러한 인정투쟁에서 생명을 위해 명예를 포기한 자는 타인을 인정하는 노예로 살게 되고, 명예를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자는 상대의 인정을 받는 주인이 된다. 네 번째, 주인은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자립적인 의식이고 우리는 그것을 대자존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을 위하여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예는 비자립적 의식, 한마디로 타인을 인정하는 비자립적 의식, 그래서 대타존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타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계 안에서 주인과 노예는 각각 자기 모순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 주인은 자신을 인정해주는 그런 노예를 통해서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진정한 인정과 자기인식이라는 것은 자신이 인정하는 상대로부터 받는 인정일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진정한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이제 자신을 인정해주는 바로 그 노예를 인정하는 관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반대로 노예는 주인을 주인이게 하는 것이 자신의 인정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신이야말로 주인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로써 노예는 더 이상 주인을 인정하지 않는 단계로 나아갑니다. 자, 이러한 각각의 자각을 통해서 앞선 주인과 노예의 관계는 노예와 주인의 관계로 역전됩니다. 주인은 노예를 인정하는 노예의 노예가 되고, 노예는 자신이 주인임을 깨닫고 자신이 주인의 주인이라는 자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주인이 노예가 되고 노예가 주인이 됩니다. 한마디로 자립적 의식이 비자립적 의식이 되고 비자립적 의식이 자립적 의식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죠. 인간관계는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자, 하지만 이는 앞선 주인과 노예라는 그런 비대칭적 관계의 반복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반복은 완전한 인간관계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각자는 또 한 번 자신의 처지에 대한 자각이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서로가 주인과 노예라는 관계에 한 번씩 놓여봄으로써 주인의 자각과 노예의 자각을 모두 경험하고 그것을 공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타인을 인정하지 않으면 진정한 인정을 받을 수 없다는 주인의 자각, 그리고 타인을 인정하는 노예가 진정한 의미의 주인이라는 노예의 자각, 이것이 각자 서로에게 모두 일깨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자각이 두 개인에게 모두 전유될 때 이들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고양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인정받는 상호인정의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바로 이러한 상호인정의 단계입니다. 주인과 노예의 관계는 사랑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지배와 예속입니다. 사랑의 근본은 리스펙, 존경입니다. 자, 서로가 서로를 존경하는 이러한 상호인정의 단계에 들어설 때 우리는 그것을 진정한 사랑이자 성숙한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헤겔은 어떻게 유치한 인간들이 만나서 그 유치함을 극복해 나가면서 이렇게 온전하고 진정한 사랑의 단계에 이르는가 한 것을 변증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사랑의 현상학이라고 부릅니다. 자, 온전한 사랑이 자기를 실현해 나가는 과정을 현상학적으로 서술해 나가는 과정. 이것이 바로 헤겔 철학의 방법론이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호인정이다. 내가 타자를 인정하지 않으면 나 또한 진정한 인정을 받을 수 없다는 바로 그 주인의 자각이 상호적으로 일어나면 양자는 자기중심성, 한마디로 자기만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태도에서 타자중심성, 즉 타인을 인정하는 단계로 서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주인이 되기 위한 투쟁의 관계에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는 상호 노예의 관계가 되며 이로써 또한 양자는 서로가 서로의 인정을 받는 상호 주인의 관계에 들어선다는 것입니다. 서로는 서로를 인정한다는 점에서 모두 노예이지만 또한 서로의 인정을 받고 있다는 점에서는 바로 두 명 다 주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의 관계에서는 나는 주인이면서 동시에 노예이고 노예이면서 동시에 주인인 관계이지 더 이상 그런 비대칭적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상호성과 대칭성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인과 노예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노예이자 서로가 서로의 주인이 되는 그런 상호인정의 관계, 그것이 곧 인륜성, 즉 진정한 사랑의 원리다. 자, 이 단계는 다음 세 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첫 번째, 자기중심성에 기초한 타자부정성의 단계. 아, 인간들은 애초에 자기를 긍정하기 위해서 타자를 부정하고, 한마디로 자기만이 인정받기 위해서 싸우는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인정투쟁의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 단계는 타자중심성에 기초한 자기부정성의 단계입니다. 이제 내가 인정받기보다 진정한 인정을 위해서 타자를 인정하는 단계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이 단계는 굉장히 성숙한 단계입니다. 자기를 부정하고 타자를 긍정하는 단계입니다. 자, 이것은 주인의 자각이 서로에게 공유될 때 바로 이 단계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자기 부정성에 기초한 자기 긍정성. 서로가 자기를 부정하고 타자를 긍정할 때 서로는 모두 자기를 부정하고 있지만 또한 동시에 타자로 인해서 서로 긍정이 되는 이러한 역설적인 상호 긍정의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헤겔이 이야기하는 가장 높은 단계, 바로 진정한 사랑의 단계입니다. 이렇듯 사랑 안에서 서로는 타인의 인정을 통해서 비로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읽겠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관계에서 서로는 서로를 고귀한 존재로 인정한다. 그것은 주인과 노예와 같은 일방적이고 비대칭적인 관계가 아니다. 서로가 서로를 고귀한 존재로 인정할 때 서로는 서로에게 고귀한 존재가 된다. 나는 나의 배우자와 그리고 나의 연인을 고귀한 존재로 인정함으로써 그와 하나 맺고 살아가는 나의 존재 역시 고귀한 존재가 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타인을 무시하고 오로지 인정받고자 할 때 그런 나는 그런 열등한 배우자와 함께 살아가는 열등한 존재로 전락하고 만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고귀한 존재로 드높일 때 그와 함께하는 나의 존재도 그렇게 고양된다는 것을 헤겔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노예가 됨으로써 서로가 서로의 주인이 된다는 바로 이러한 역설, 한마디로 섬기는 주인이라는 역설, 그리고 섬김받는 노예라는 이러한 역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진리입니다. 그저 섬기는 자는 노예이고 섬김받는 자는 주인이다 라는 형식 논리적인 사고, 그것은 인간 삶에 적용되지 않는다. 인간 삶의 진리는 바로 이러한 역설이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주인, 섬김받는 노예, 이러한 역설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자, 이러한 상호 인정의 관계에서 서로는 서로에게 존재의 이유가 된다. 자, 이기적인 개인과 이기적인 개인이 만나서 이렇게 하나로 통일을 이루는 관계가 곧 인륜적인 사랑이다. 인륜적인 사랑 안에서 그들은 둘이면서 동시에 하나로 존재한다. 나는 곧 너이고 너는 곧 나이기 때문이다. 왜냐? 나의 인정이 너를 너로 만들어주고 너의 인정이 나를 나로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나를 나이게 하는 것은 너이고 너를 너이게 하는 것은 나이다. 그러므로 너는 곧 나고 나는 곧 너다 라는 아주 시적인 표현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러한 관계를 헤겔은 나인 우리, 우리인 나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나는 더 이상 나와 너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우리로 존재하고 또한 우리가 곧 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의 관계에 있어서는 나와 너의 관계가 우리라는 공동성의 관계로 발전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Ich, das wir und wir, das ich ist. 자, 이것이야말로 인간 삶의 진리다라고 헤겔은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러한 헤겔의 사랑이론 그리고 헤겔의 인륜성 이론, 어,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한 편의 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랑 안에서 서로는 의미 있는 존재로 거듭난다. 김춘수 시인의 작품이죠. 꽃이라는 작품을 오늘 함께 여러분과 나누면서 어, 이 길었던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몸짓이라는 것은 아무런 의미 없는 그런 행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나의 인정을 받기 전에는 그는 하나의 순수 존재에 불과했다. 하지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한마디로 내가 인정하고 사랑을 바칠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라는 의미 있는 존재로 거듭나게 되었다. 한마디로 의미를 갖지 못한 순수 존재가 나의 인정과 나의 사랑을 통해서 비로소 꽃이라는 현존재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나도 누군가의 사랑을 통해서 그저 의미 없는 존재가 아니라 참으로 의미 있는 존재로 거듭나고 싶은 그 욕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그에게로 가서 한 송이 꽃이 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사랑과 인정이라는 것은 하나의 생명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를 진정한 생명으로 일깨워주는 생명의 몸짓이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왜 사랑하려고 하는가? 그 대답은 우리는 사랑 안에서야 비로소 진정한 현존재로, 가치 있는 존재로서, 소중한 존재로서 거듭나는 그런 기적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의 목적이다. 자, 헤겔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길고 어려운 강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